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왕좌의 게임을 능가하는 유일한 K드라마라 극찬하는 미국 언론 무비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 내란 수괴가 구속되었는데 사필귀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내란 수괴를 지지하는 뇌가 없는 극우일베들이 또다시 법원을 침입하는 폭동을 일으킨 것은 제2의 내란입니다. 내란 수괴가 삼권분립 헌법기관인 국회를 침입해서 국헌을 어지럽히더니 이제 또 다른 헌법기관인 법원까지 그 졸개들이 침입해서 우리나라의 헌법 질서를 무너뜨렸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내란 수괴 구속 소식에 우리나라의 국민과 법치를 믿는다라고 지지를 표했는데 태극기를 흔드는 극우일베들은 제발 이제는 나라 망신시키지 않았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극우일베 정부와 극우일베들은 블랙리스트와 K드라마 영화의 수많은 악플과 평점 테러로 우리나라 한류에 일도 도움을 주지 않았는데 이젠 내란 수괴가 내란으로 국격을 떨어뜨렸고 그 똘마니들은 법원을 침입해 폭동을 일으켜 또다시 국격을 깎아내렸습니다. 왜 대한민국은 진보 세력이 한류와 경제 발전으로 국격을 올려놓으면 이 쓰레기 세력이 국격을 한없이 깎아내릴까요? 아무래도 그들은 중국에서 보낸 아니면 일본에서 보낸 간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헌법 질서를 어지럽히는 내란 수괴가 준동하고 폭도들이 난동을 부리는데 이 상황을 정치적 게임으로 치부하면서 물타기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습니다. 본인이 가슴에 손을 올려놓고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한류를 사랑하는 국민이라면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또 한류의 발전을 위협하는 이런 극우일베 세력을 몰아내는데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민주주의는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과거의 역사에서 배웠듯이 민주주의는 수많은 피와 목숨으로 쟁취하는 것입니다. 이런 국가적 사태에 입 닫고 방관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진짜 시민들의 노력을 짓밟고 민주주의를 공짜로 즐기는 무임승차 세력이고 민주주의 위에서 자라나는 한류를 무상으로 즐기는 양심 없는 세력입니다. 민주주의가 한류를 키웁니다. 한류 국뽕을 즐기고 싶다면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모두 방관자가 되지 맙시다. 한류를 가지고 국뽕으로 먹고 사는 국뽕 유튜버들이 지금 이 사태에 입 닫고 있다는 자체가 그들이 사기꾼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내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정신 차리고 싸워야 합니다. 각설하고 미국 언론 무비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왕좌의 게임 팬이라면 로튼토마토스에서 98%를 받은 좀비로 가득 찬 NETFLIX 시리즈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왕좌의 게임은 8개 시즌에 걸친 놀라운 세계관 덕분에 역대 최고의 TV 시리즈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판타지 소설 얼음과 불의 노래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TV쇼 중 하나이며 실망스러운 피날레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도 필수적인 시청 경험으로 여겨집니다. 2019년 초연된 킹덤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한국 좀비 시리즈로 천연두의 불행히도 노출된 후 임신한 왕비에게 반역자로 간주된 왕세자 이창을 따라갑니다. 동시에 인간을 육식괴물로 변형시키는 언데드 바이러스가 근처 마을에 퍼져서 그는 임박한 종말을 막아야 합니다. 킹덤의 조선 배경은 사람들의 좀비 무리로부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칼과 소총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왕좌의 게임을 연상시킵니다. 게다가 이 드라마는 스토리를 구성하는 데 시간을 들여 이창의 정치적 서사와 느린 시작에도 불구하고 시청자의 흥미를 유지하는 피할 수 없는 스릴러 줄거리를 점차적으로 연결합니다. 더욱 인상적인 점은 8시즌에 걸친 왕좌의 게임과 달리 킹덤은 각각 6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된 두 시즌만 있지만 여전히 의미 있는 방식으로 플롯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캐릭터를 소개하는 훌륭한 작업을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서비, 영신, 조본팔과 같은 특정 캐릭터는 스토리 초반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즌이 진행됨에 따라 그들 각자는 다양한 방식으로 빛을 발하며 그들의 캐릭터 개발이 관객의 킹덤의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에 상당한 차이를 가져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측면에서 킹덤은 제이미 라니스터, 브랜 스타크, 아리아 스타크와 같은 캐릭터가 초기 시즌에는 주로 2차 캐릭터였음에도 불구하고 메인 스토리를 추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왕좌의 게임과 매우 유사합니다. 킹덤이 빠른 좀비와 조선왕조의 끝없는 문제에 대한 또 다른 한국 드라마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조학주, 왕비, 안연과 같은 여러 캐릭터가 좋든 나쁘든 이를 진행하면서 한국 드라마 역사상 최고의 정치적 서사 중 하나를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왕좌의 게임은 전투와 다른 초자연적 현상이 웨스테로스 주민들을 끊임없이 위협하는 생존 스릴러입니다. 이 점에서 킹덤은 다르지 않지만 왕좌의 게임의 세계 구축에 천문학적 규모에 비해 위험이 약간 낮습니다. 그러나 판타지 시리즈와 달리 K드라마에서의 생존은 좀비에 다가오는 위협이 전에는 결코 마주친 적이 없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 반면 왕좌의 게임에서 웨스테로스의 사람들은 오랜 세월 이러한 위협에 맞서 싸워왔습니다. 킹덤의 액션 시퀀스는 매우 효과적으로 처리됩니다. 희생은 여전히 드라마의 전반적인 스토리에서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게다가 좀비 바이러스의 기원은 끝까지 비밀로 유지되고 프리퀄 영화 킹덤 아신전에서만 밝혀지는데 이 영화는 전지현이 연기한 흥미로운 캐릭터를 소개하는 매력적인 영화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킹덤은 왕좌의 게임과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하는 독특한 것을 찾고 있다면 다음으로 좋은 몰아보기 시청작입니다. 다음은 킹덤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훌륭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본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더 주세요. 시즌2는 마지막 몇 에피소드에서 모든 것을 다 꺼내고 빠르게 전개됩니다. pacing을 제외하면 정말 대단했습니다. 반전이 있을 때마다 또 다른 반전이 딱 맞는 순간에 튀어나옵니다. 시즌3가 너무 기대됩니다. 솔직히 왕좌의 게임은 이 K드라마를 모든 면에서 따라갈 수 없다. 좀비쇼 중에서도 독특한 이 시즌은 숭고한 첫 번째를 바탕으로 발병의 진실을 밝히고 TV 역사상 최고이자 가장 강렬한 클라이맥스 중 하나로 이어진다. 센세이션한 TV다. 저는 두 번째 시즌이 첫 번째 시즌보다 더 좋았어요. 좀비 시리즈 중 최고 중 하나예요. 세 번째 시즌도 갱신되기를 바랍니다. 꼭 보세요. 이번 시즌이 이전 시즌보다 더 좋았다는 게 가능할까요? 좋은 스토리, 좋은 엔딩, 이 드라마가 왕좌의 게임 시즌 8에서 기대했던 대로입니다. 좋은 작품이고 강력 추천합니다. 훌륭한 연기, 훌륭한 스토리텔링, 훌륭한 좀비, 좀비를 좋아하든 그렇지 않든 꼭 봐야 할 작품입니다. 정말 대단하고 정말 좋았어요. 이 드라마가 최고의 드라마로 보이기 때문에 이 시즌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 생각엔 세 번째 시즌이 나오면 왕좌의 게임처럼 망가질 것 같아요. 이 TV쇼를 정말 좋아해요. 다음 편이 기대돼요. 좀비 영화와 쇼가 너무 많아서 똑똑하고 재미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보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킹덤은 훌륭한 쇼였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건 아마 모든 텔레비전 포맷에서 최고의 좀비 쇼일 거예요. 28일 후나 새벽의 황당한 저주와 같은 고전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이런 작품들은 먼저 환상적인 스토리이고 좀비 스토리는 그 다음입니다. 정말 좋고 몰입할 만하고 보는 것을 멈출 수 없어요. 이 시리즈의 전체 이벤트 내내 좌석 끝자락에 앉아 불쌍한 왕자가 얼마나 더 나빠질 수 있을지 궁금해해요. 역대 최고의 좀비 TV 시리즈. 뛰어난 쇼 왕좌의 게임의 한국 버전 같지만 엉뚱한 긴 줄거리 포인트가 없습니다. 매우 간결하고 요점을 잘 잡았습니다. 액션이 가득하고 흥미진진합니다. 촬영이 훌륭했고 한국 영상이 아름다웠습니다. NETFLIX에서 가장 좋은 쇼입니다.
놀라운 쇼, 좀비 애호가라면 꼭 봐야 할 작품, 정차 훌륭한 스토리, 성적 장면도 없고 필러도 없다. 다른 좀비쇼처럼 촌스럽지 않았지만 값싼 주의를 끌지 않고도 이런 드라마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정말 좋았다. 존경합니다. 스릴러 소설의 걸작이다. 한국인보다 좀비를 더 잘 연기하는 사람은 없다는 건 자명한 사실이죠. 좀비 장르는 정말 좋은 시리즈가 필요하고 킹덤 두 시즌은 우리에게 좋은 역사와 정말 멋진 서스펜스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주지훈의 훌륭한 주연 연기. 시즌1보다 더 좋다. 왕좌의 게임을 떠올리게 한다. 왕좌의 게임이 모든 빌드업과 플롯 전개를 건너뛰고 액션에 올인했다면 좋았을 텐데 시즌3가 기다려진다. 이 시리즈는 훌륭합니다. 훌륭한 기술과 놀라운 연기, 배두나는 언제나 여신입니다. 환상적인 시리즈 첫 회부터 사로잡혔어요. 시즌3를 만들 거라고 말해주세요. 좀비 장르에 새로운 변화를 준 작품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시즌3가 기다려집니다. NETFLIX에서 왜 이 작품에 대한 홍보가 더 안 되는 걸까요? 아마도 지금까지 나온 좀비 시리즈 중 최고일 겁니다. 아름다운 촬영, 뛰어난 연기, 그리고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각본. 킹덤은 NETFLIX에서 가장 좋은 드라마예요. 이 쇼는 매 순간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좀비 종말의 사건에 정치적 드라마를 통합하면서도 사건으로 포화되지 않았습니다. 이 쇼를 정말 좋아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 언론이나 미국 시청자들이 이 드라마를 왕좌의 게임과 비교한다는 것은 자신들의 자존심 왕좌의 게임이 킹덤보다 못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로튼토마토 평점을 비교해도 왕좌의 게임보다 킹덤이 평점이 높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퀄리티 높은 K드라마가 꾸준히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